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도 다육 한 가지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데요. 제가 며칠 전에 염좌 몇 가지 보여드렸죠. 그 염좌처럼 생긴 다육식물인데요. 그렇다고 우주목처럼 동그랗게 말린 잎은 아닌데 염좌랑도 참 닮아 있고 우주목과도 참 닮아 있고 그 중간 정도 되는구나 생각하시면 그 다육은 호빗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아이가 호빗인데요. 염좌처럼도 생기고 우주목처럼도 생기고 귀가 말릴 듯 말 듯, 귀가 될 듯 말 듯, 이파리가 동그랗게 말릴 듯 말 듯 중간 정도의 모양이 또 이렇게 재미있는 식물이 있습니다. 요런 아이도 참 라인도 물이 잘 들고 염좌처럼 키우기도 수월하고 아주 재미있는 모양을 하고 있고 그런 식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그래도 또 반듯반듯한 납작납작한 염좌잎과는 많이 다른 모습을 하고 있어서 오늘 이렇게 호빗 소개해 드리면서 그냥 참고적으로 이런 식물도 있구나 하는 그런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호빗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서 영상 간단하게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길 바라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